작품할 때 이런 뭐죠? 렌탈이라거나 이런 걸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예. 이거 가정집이에요. <laughs> 좋은 집이죠. 근데 이게 색깔이 바뀌어요, 얘는. 제가 선이 광섬유로 해주세요, 제가. 크리스마스 같으면 탁 빨간색 누르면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 예, 광섬유예요, 줄이. 의외로 동양 사람들이 반짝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손으로도 많이 그리는데 컴퓨터로도 많이 그려요. 이건 부산 시립미술관 전시할 때 뭐 이런 거 해보는 거예요.
이 선생님 작업들이 굉장히 건축적인 부분이 있어서 제가 또 건축가이기도 해서 뭐 여기 또 다른 건축가분들도 많이 와 계시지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보면 건축은 땅에서부터 그 중력을 정말 온전히 받으면서 뿌리를 내리고 그거와 치열하게 싸워가면서 구축해 나가는 부분인 건데, 작가님의 작업을 보면서 맨날 그 해왔던 어떤 행위에 대한 어떤 그 자유함 같은 거를 느끼거든요.
예. 맞죠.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른 작가들보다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 공간 안에서, 그러니까 관계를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공간 안에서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이라든지 그 자체 내에서 그 관람객들과의 그런 그 체험적인 그 어떤 그 관계성을 또 이제 보여주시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그 공간이 품고 있는 공기와의 어떤 그런 그 적절한 밸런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껴요. 그래서 다른 설치 작가들보다 그 공간을 대하는 그 이 태도가 굉장히 남다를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사실 뭐 그림은 2차원이잖아요. 평면이라 가지고 뭐 한 면만 잘 보면 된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 다음에 조각은 양감이거든요. 덩어리라 가지고 양감이나 뭐 질감에다 집중하고 있는 게 조각이고, 사실 설치는 공간 싸움이에요. 공간을 어떻게 보면 제일 잘 이해해야지만 이거 제대로 된 크기라든가 작품이 나오는 거죠. 그 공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되게 설치 미술을 하는 건 좀 어리석다고 봐요. 사실 공간 속에서 표현되는 거라 가지고 그 자체로 살아남는 설치를 하는 거는 좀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공간을 갖다가 잘 파악하고 이해하고 그 빛 들어오는 거라든가 뭐 있죠. 높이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그림자의 관계까지도 뭐 아주 굉장히 치밀하게 계산해서 하시는 듯한 느낌을 항상 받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계산해가지고 동선도 이제 짜야 되고 하니까 저 속을 걸어 다니고 해야 되니까요.
네.
작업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죠. 이건 인천공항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규칙하고 불규칙에 대해서 생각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규칙적이면서 불규칙적인 게 나오게 됐어요. 처음에 만든 게 구름이었어요. 구름. 구름을 만들었어요. 이게 자유롭잖아요, 구름은. 그걸 규칙 속에 넣어가지고 만들어 본 거죠. 파편까지도 다 규칙 속에 이제 넣어 본 거죠. 사실은 자유로워 보이지만 규칙 속에 존재하는 뭐 어떻게 보면 인간사하고 비슷한 뭐 그런 걸 생각하면서 만들게 되죠. 규칙과 불규칙에 대해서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게 최근에 좀 하는 작업이에요. 이런 네모난 거 이런 것들은 좀 몇 시간이 좀 지난 것들이고, 이렇게 평면하고 수직과의 관계예요. 하나는 요렇게 돼 있고 하나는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요렇게 네모가 구조가 짜여지는 거죠. 이런 건 옛날에 드로잉하고 뭐 이랬던 것들이. 빛이나 뭐 반짝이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관심이 많았었어요. 생각은 자꾸 변해가지고 새길로 자주 새는 편이에요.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래가지고 이것저것 정말 많이 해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얘는
그러니까 숯뿐만이 아니라 뭐 아까 말씀하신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아크릴, 거울, 뭐 크롬 다양하게 뭐 하시는데 공간에 따라서 이렇게 어떤 그 직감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편인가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조금씩. 그렇죠.
네.
공간에 따라 가지고 맞는 재료를 선택하려고 노력하죠. 이거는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인데 위에 이 동선이거든요. 사람들이 전시장에 옮겨 다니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
그 이제 생각이 조금씩 자꾸 바뀌는 거죠. 요거는 입체와 평면과의 관계예요. 저것도 평면처럼 보이는데 평면이잖아요. 그죠? 그림처럼 매달아 놨는데 이제 두 개를 같이 보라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하나 하나 한번 이렇게 실험을 자꾸 하면서 전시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힘도 너무 들고 약간씩 이제 뭐 좀 머리를 쓰기 시작하면서 약간씩. 이런 건 이제 에스키스 할 때 물감 같은 걸 그냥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 항아리 종류도 최근에 와가지고 좀 만들어보고 그랬었어요. 달항아리 종류 몇 종류를 만들었었는데 실질적으로 최근에 와서는 이런 작품을 많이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그 안에 이렇게 걸어 다니게.
공간적 체험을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예, 맞습니다. 예.
네.
이거 이제 모듈로 만들어 가지고 1m 1m짜리를 계속 붙이면 이제 형태가 변형되게 해가지고 사람들 사이를 계속 걸어 다니고. 이건 이제 베이징에서 전시하는 거예요. 의외로 반응은 일반인들의 반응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게 자기가 직접 들어가 보고 걸어 다녀보고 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고 가는 것보다는.
관객 참여형 작품이에요. 예, 대부분 제가 요즘 하는 게. 사실 저는 다작 작가예요. 다작 작가라 가지고 거의 뭐 수천 점을 만들었어요. 얼마나 만들었는지 이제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만들고 있는데, 근데 어떤 수준을 높이거나 뭐 눈을 높이거나 이럴 때는 많이 해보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은 생각만 해가지고는 이게 높아지진 않아요, 절대. 그래서 끈기하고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모든.
저희 지금 손이 따뜻한 예술가들 그 온기를 이어가다 오리진 2024 0508이죠.
네. 네.
그 작업에 대해서 좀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원초적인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숯 덩어리를 너무 이게 잔 걸로만 가다 보니까 이제 좀 굵고 큰 걸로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됐는데 우연하게 저 숯이 생겼어요. 양양에 뭐죠, 불나가지고 그 산하고 다 탔잖아요. 저거 건물 불탄 대들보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못도 박혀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이제 가져와 전화가 왔더라고요. 숯을 혹시 쓰지 않겠냐고. 그래서 제가 당장 쓰겠다 하고 받은 건데 큰 작품을 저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다 세워볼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다 세우는 것도 그냥 재밌잖아요. 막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고 그 속에 걸어 다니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저 작품은 그 생명의 이제 근원이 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의 끝이 이제 자연하고의 이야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볼까, 인간이 가지는 어떤 태도가 어때야 될까, 그런 생각으로 만든 작품이에요. 그래서 인간들이 뭐 관계라든가 어떤 좀 더 자연을 갖다가 사랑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뭐 그런 제시하는 작품이죠. 사람들 생각하게끔.
그래서 손이 따뜻한 예술가들 그 온기를 이어가다를 기획을 하면서 사실 메인 주제가 회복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회복에 대한 그 팀을 생각하면서 사실은 작가님을 처음 떠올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작가님 작업하시면서도 이 이타미준이라는 건축가의 철학을 과의 어떤 그런 교감도 생각을 해주셨지만 유동룡 미술관의 그 공간 안에 어떻게 작업을 스며들게 하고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게 할까에 대해서 그 설치 과정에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옆에서 이렇게 작가님 작업하시는 모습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부분이 또 있었습니다. 네.
네, 모르겠어요. 지금 이번에 작업하면서 고생을 많이 했죠. 그 철그릇이 보기는 웃어 보이는데 한 300kg 돼요. 이걸 이제 옮기는 자체부터 해가지고 되게 난관이었어요. 좀 난관이었고 저렇게 물이 이제 말라가면서 생명력이 사라져가는 뭐 그런 걸 표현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작품이긴 하지만 되게 좀 투박하고 무거워요. 무거운 주제고 또 무겁고 분위기도 무겁고 해가지고 물에 원래 작품을 끝내고 나면 아 이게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아 이렇게 해볼 걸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 정도는 비디오가 나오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어두운 비디오 있죠. 좀 푸른 빛이 도는 흑백에 그런 비디오가 하나 정도 나오면 훨씬 더 볼거리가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생각이 한 가지를 쭉 밀고 가면 좋은데 그렇지가 못해요. 이것저것 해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이도 돼가고 해가지고 정리를 하면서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안 해야 될 건 좀 지우고 앞으로 뭘 밀 것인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요즘은 모빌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어요. 아니 모빌이 하고 싶더라고요. 그 뭐 스케치도 하고 그 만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한 100개 정도 일단 만들어 놓고 이제 보여주려고 그러고 있는 거죠. 모빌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알렉산더 칼드가 하는 건 조형적인 모빌이에요. 되게 재미도 있는데 워낙 잘하잖아요, 그 사람이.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모빌을 하면 나도 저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매일 매다는 걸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작했고 좀 집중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쪽에.
저는 작가님 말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떤 자리에서 자기만의 그 originality를 가지고 어느 위치에 가신 작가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성실함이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성실함이 기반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정말 그 위치에, 당연한 얘기지만 그 위치에 올라갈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작가님 이야기 들으면서도 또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이게 뭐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해서 해요라는 거에는 치열하게 매일매일 고민하시고 스케치하시고 그러면서 작가 박선기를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이 막 느껴지거든요. 네.
사실 모든 예술 분야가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천재성이 없으면 그냥 노력하고 끈기예요. 끈기 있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성실해야 되고 그것만 있으면 돼요. 거기서 이제 출발하면 누가 더 오래 사냐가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른 질문을 조금 드려볼게요.
예, 예.
작가님께서 이태리에서 또 유학 시절을 보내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아까도 제가 작가님 소개해 드릴 때 동서양의 정서를 넘나드는 작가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그 유학 시절에 그 이태리에서의 그 유학 시절의 경험이 물론 이제 그 경계인으로서의 삶도 있으셨겠지만 어떤 그런 그 경계를 초월하려고 그리고 넘나들기 위해서 그 어떤 그 고민하시는 지점이라든지 아까 수세 재료를 이야기하시면서 어떤 동양적인 그 어떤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그 경계들을 초월하고자 하는 어떤 그 작가님만의 노력이 혹시 있으실까요?
사실 처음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경계인이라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생소한 곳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낯선 환경이죠. 그런 곳에 떨어지면 이제 어떤 사람은 그쪽에 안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탈출하기도 하고 뭐 여러 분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쪽에서 살아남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사실 다 경쟁자예요. 어떻게 보면 잘 적응하고 걔네보다 더 노력해서 더 내 것으로 뭔가를 만들어서 더 잘 해봐야 되는 생각이 많죠. 가면 노력하게 되고 나가보면 뭐 더 한국이라는 게 더 느껴지죠. 동양인이라는 게. 그렇게 돼요.
여기 아마 작가님에 대해서 너무 그 궁금해하는 또 아마도 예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예술의 직업을 관계에 있는 예술과 관계된 직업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럼 후배 예술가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조언이라든지 꼭 전해야 될 이야기가 있다면?
장거리 달리기라고 생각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예술 분야 똑같아요. 끈기 있고 노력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진짜 3일이 멀다 하고 결심해야 돼요. 마음이 약해지지 않기 위해서. 힘든 일이라는 거죠, 그만큼. 사실 정상적인 생활 좀 안 된다고 봐야 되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웬만한 결심이 없으면 안 하는 게 낫고요. 근데 뭐 보통 어릴 때 시작을 하니까 못 모르고 막 가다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또 많이 밀려다니거든요. 하여튼 제 생각에 저는 노력이에요. 노력이 자기 인생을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끄는지 그게 결론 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숄컷은 없군요.
예. 하루아침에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예술이라는 것들이 전체가 다 중독성이 있어요. 한번 하기 시작하면 다른 일 갔다가도 다시 돌아와요.
작가님 인생에서 작가님으로 성장하실 수 있게 가장 큰 영향을 준 건 무엇일까요? 사람일까요? 자연일까요? 사물일까요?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었어요. 평소에 살아가면서 선생님들이 되게 중요해요. 어떤 선생님 만나냐에 따라 가지고 인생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 선생님이 되게 중요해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 인생을 좀 결판짓게 많이 해요.
큰 설치 작품의 경우 작품의 어느 부분에서 시작하시고 어느 부분에서 끝맺으시는지, 혹시나 시작과 끝내는 부분에 의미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저희는 거꾸로 하잖아요. 보통 바닥에서 쌓아 올라가는데 우리는 위에서 매달리기 때문에 거꾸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생각을 이제 약간씩 거꾸로 하면서 시작하는 거죠. 이럴 것이다 상상 속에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데 컴퓨터를 해도 이제 실질적으로 앞에 딱 나갔으면 컴퓨터 본 거랑은 전혀 다르거든요. 실만 있고 뭐 이렇게 있으니까 만들어 나가는데 사실 어느 정도에서 끝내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야. 이게 완성도가 높아서 좋을지 아니면 덜해서 좋을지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되죠.
박선기 작가님의 작품 세계를 이렇게 가까이서 또 그 깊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네, 오늘 밤의 뮤지엄에서 그 박선기 작가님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또 일상에서 많은 또 영감을 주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유동룡미술관은 또 많은 그 문화예술계의 또 작가분들하고의 또 대화 시간을 또 잘 기획해서 또 모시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네.